아, 저 화면에 못 들어가겠어요. 저 여러분들 화면에 못 들어가겠어요. 진짜로. 네.
산타걸이 나와주세요.
여러분들 저 진짜 진짜 못 들어가겠어요. 저 진짜 현타가 너무 와요. 이거 찍지 마세요. 진짜 여러분들 진짜 사이즈 미스 났어. 나 근데 오늘 입어야 돼? 아 진짜, 아, 개오바야. 아니 사이즈 미스 났어. 아 진짜. 아 아니 이렇게 타이트할 줄 몰랐다고. 아 씨야 진짜. 아 진짜 오바야. 아, 얘들아 진짜. 아 진짜. 아 씨발! 아 현타! 후다닥 끝내자. 아, 쪽팔림은 잠깐일 뿐이야. 잠깐일 뿐이야. 잠깐일 뿐이야. 안녕하세요. 쇠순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리가 안 보여요. 어쩌라고 씨. 어쩌라고 씨. 아, 다리 뭐 어쩌라고. 다리 털 보고 싶어? 아, 진짜 욕사람 존나 많네 진짜 씨. 지들이 뽑았어 씨. 아, 나 진짜. 아, 얘들아 개오바야. 다리는 진짜 존나 오바야. 이거 나 안에 그 속바지라 해야 되나? 야, 그냥 나 안에 그거 입었다. 아, 팬티 아니에요. 그냥 까만 바지예요. 까만 바지. 아, 진짜. 다 끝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산순이 김세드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다들 좋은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 네. 저는 가도 되나요? 저 가도 돼요? 끝났죠? <laughs> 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쪽팔리거든요, 지금. <laughs> 아니. 형 먹고 살기 힘들어. 응, 존나 힘들어. 존나 힘들어. 아, 존나 힘들어, 진짜. 아, 근데 건전하잖아.
IFI 지호님 해요.
건전해야죠. 이렇게만 보면 나 건전한 산타잖아. 완전 얼마나 건전해? 크리스마스 1호 살인사건 한번 대볼래? 어디 사냐 너? 네. <laughs>
냐미님 해피 멤버십 고마워요. 저 지금 왔는데 일어나 주시면 안 되나요?
얘들아 씨발 옷이, 야 오빠, 야 얘들아 끼는 거 봐. 이거 입는데 뒤질 뻔했어 진짜. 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현타 안 오냐고요? 아니 내가 벌칙이 걸렸으니까 하는 거겠지 얘들아. 어? 내가 넣고 싶어서 넣었니? 네, 여러분들 유튜버 이렇게 하면 먹고 살 수 있습니다. 화이팅. 저랑 만나실 때도 그렇게 입고 나와달라고요? 너 나랑 같이 다닐 수 있으면 나 이렇게 입고 다닐게. 내가 살쪘다고.
네, 여러분들 다 보셨죠? 벗어도 되나요? 진짜 존나 쪽팔린데. 네. 진짜 그 금발 그것도 시켰어요, 제가. 근데 도저히 못 하겠더라고. 금발 그 뭐라 해야 되지? 보여줄게. 아니, 이거거든? 이게 그거예요. 그 스타킹처럼 생겼는데 이게 그거예요. 가발. 금발 가발. 근데 이걸 못 하겠더라. 야, 이거 두 명이서 해야 돼. 혼자서 못 해. 저거는 이제 기회가 되면은 나중에 하는 걸로. 네, 여러분들. 저 못 봤어요. 어디 가요? 보여줘요.
야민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뭘 보여줘요? 전 일반 산타예요, 저.
저 못 봤어요. 어디 가요? 보여줘요.
네. 그냥 산타크로스예요. 어휴, 끝났잖아. 두 번 보여줬으면 끝났지 뭐. 두 번 보여줬으면 끝났지. 저 얼른 그거 입고 춤춰달라고요? 족가세요. 미친놈인가? 녹화본 유출하지 마라. 하지 마라. 내년에도 입어주냐고요? 너가 입어. 나한테 원하지 말고. 근데 메이드복이랑 산타걸 둘 중에서 더 현타 오는 거는 메이드복이긴 했어. 아, 메이드복은 진짜 개씨보바였어. <laughs> 그거는요, 여러분들. 예. 제가, 메이드복은 존나 오바였어. 아, 산타걸도 지금 존나 오바야. 얘들아, 존나 짧아, 이거 치마. 무슨, 이거 진짜야. 무슨 여자 짧은 치마 어떻게 입고 다녀, 여자분들. 와, 개오바야. 기분 좋겠냐? 간호사복 이런 애 드실래요?
여러분들 그 굿즈 제작이 어느 정도 디자인 들어갔습니다. 아마 내일이랑 모레까지 조금 디자인을 좀 짤 건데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굿즈
야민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좀 보여드릴까요?
원래 처음이 힘든 거라 그래.
맞아요. 처음에 원래 힘든 거라.
쾅.
의자 위에 올라가 달라고요? 오케이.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디시티님 슈퍼챗 1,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립톡이고요. 일단 그립톡 디자인 요렇게. 이게 원형 그립톡이고요. 그리고 다음이 김세드 그립톡. 약간 시그니처 포인트로 살렸어요. 제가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이게 그립톡 둘 중 하나 선택으로 해서 나갈 것 같고, 그리고 사각 키링입니다. 키링. 요렇게 먼지 색상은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어요. 색 선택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이쁘죠? 괜찮죠? 이렇게. 그리고 수면 바지는 아직 미공개고, 티셔츠는 이런 맨투맨 심플하죠? 되게 심플하게 화이트, 이거는 약간 좀 아이보리, 이거는 옐로우,
이디쌈디님 슈퍼챗 1,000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게 약간 파스텔 블루. 이렇게 해서 사이즈가 색상은 이렇게 6종이고 색상은 이렇게 5종이고, 사이즈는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어요. 85 사이즈, 90 사이즈, 95 사이즈, 100 사이즈, 105 사이즈 뭐 등등등등 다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저거는 이번에 클수 룰렛에서 뽑은 분들한테만 드릴 거고, 그 외에는 판매는 안 합니다.
5분.
빨리 저 갈아입고 올게요. 저 갈아입고 올게요. 저 갈아입고 올게요, 여러분들. 진짜 뒤질 것 같거든요. 얘들아, 존나 낀다니까 이거. 이거 봐봐, 미친 거야. 이거 어떻게 입어 이거를. 이거 방송 못해.
아, 현타, 씨. 아, 현타. 아, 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 진짜로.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현타 옵니다. 클스룰렛 오늘 마지막인데, 오늘 마지막 하고 아마 연초에 한 번 더 만들어 달라고 해가지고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연초에 상품을 아예 다른 걸로 좀 넣어가지고. 굿즈 어때요? 괜찮죠? 생각보다. 디자인을 좀 오랫동안 했어요. 그리고 먼지 이미지 로고를 좀 박아 넣을 거야. 그거는 다른 스타일로 해가지고 원하시는 분들만 그런 스타일로 가드리고, 대부분 글씨가 좀 심플하니까 막 여러분들 친구들이 야 이거 뭐야? 이러면은 그냥 그냥 먼지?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누구 굿즈라고 말할 수도 있고. 산타복? 진짜 터지기 직전이긴 해. 와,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김산타드입니다. 이제 잠옷 산타맨이 돼버렸습니다. 야, 다행이다. 야, 아프리카에서 내가 방송했잖아. 아마 막 춤춰달라 했을걸? 돈에 들어오면서. 그러면 쳐야 돼. 아프리카 아니니까 다행이지. 가불기야, 가불기. 지원님 어서오세요. 저 갔다 온 사이에 뭐 돌아간 거 없었죠? 연장이라던가. 그리고 3단계 연장 쉴드가 시간이 추가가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한번 나중에 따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